안녕하십니까 당원 여러분. 자랑스러운 우리공화당 당원 이성우 인사드리겠습니다. 원래 오늘 법원에 무죄 석방을 촉구하는 연설을 준비했었습니다. 그런데 판결이 나왔다고 합니다. 20년. 박근혜 대통령께 국정농단이 어디 있습니까? 안종범 수첩은 이미 증거로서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 국정원 특활비가 얼마나 쓰였다고 징역 20년을 때립니까? 이제 다 필요 없습니다. 문재인을 끌어낼 때까지 끝까지 투쟁하자! 가짜 대통령, 대한민국의 암세포 문재인을 끌어내자! 우리들의 진짜 대통령, 뇌물 한 스푼 받지 않은 깨끗한 박근혜 대통령님이 무죄 석방을 넘어 탄핵이 무효가 되는 순간까지 끝까지 투쟁하자! 감사합니다.